하늘을 원망해봅니다.
하늘을 원망 역시 목소리하고 노래 다를 것 같아.
원망 나왔어요. 당신의 목소리를
들려주세요.
이거 동균이 아니야?
하동균 씨 아니에요?
이 사람 음치라는 거에 내 오른팔을 걸었어.
동균 씨의 이런 발음이나 이런 거는 말할 때 안 묻어나올 수가 없는 호흡이에요.
여기서 끝날 순 없, 여기서 끝날 순 없어. 마지막 여행을 떠나자. 아무도 없는 곳으로. 아픔은 가슴에
그거 하동균 노래 진짜 한 거라고?
진짜 했다고 그러면 목소리가?
되도록 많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은데 함께 나눌 시간이 모자라.
하동균 노래 시켜봐야겠다.
왜 하늘은 널 데려가는지 한없이 착하기만 한 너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모습이 너무나 초라해. 미칠 것 같아. 너 떠나는 날 흐르던 눈물 이제는 널 안을 수 없기에 너를 따라 가고 싶어. 네가 없는 세상에 혼자 남을 자신이 없어.
자, 이렇게 해서 헬스 트레이너는 실력자입니다. 네, 백지영 씨 대단한데요?
네, 실력자를 찾아가는.
그만 시켜봐요.
저렇게 자신만만해.
하동균 씨, 아니,
동균이 노래.
그 본인의 목소리를 부른 거 맞나요?
아, 네네.
아니, 목소리가 말이 안 되는데.
그거 빨리 불러주세요.
너를 후리는 그 사람이 뭐가 그렇게 좋으니.
미성보다 이 목소리가 더 낫다. 이 목소리가 더 좋아요.
이 목소리가 더 나아요.
그래서 제가 안 됐나 봐요.
근데
아, 또 그렇게. 아, 더 미안하게 잘못했어요.
안타깝지만 헬스 트레이너는 실력자였습니다.